축하합니다. 먼저 봄봄님 축하해주세요. 우리 막내 생일입니다. 딸처럼 살가운 아들인데 사춘기가 오고부터는 그 살갑던 아들은 온데간데 없고 시크해지더이다. 사춘기가 지나기를 묵묵히 기다리는 중이에요. 하셨습니다. 봄봄님, 이 또한 지나가리라. 예, 지나갈 겁니다. 속도가 어떨지. 네, 연말 요즘 시간처럼 빨리 지나가길 바랄 뿐입니다. 우리 시크한 막내 생일 축하 축하드립니다. 5021번님, 존경하는 장모님 생신이에요. 아내보다 항상 저 좋아하는 김치랑 반찬들 보내주시고 절 많이 이뻐해 주시는 장모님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. 앞으로 더 잘하도록 노력할게요. 생신 축하드리고 사랑합니다. 적어주셨습니다. 딸보다 사위가 더 예쁜 장모님. 5021번님이 뭐 그만큼 잘 하시는 거겠죠. 그나저나 아내분이 좀 질투 나시겠는데요. 저희의 뮤직런의 축하까지 함께 전해주세요. 5021번님 장모님 생신 축하 축하드립니다. 우리 봄봄님 5021번님께도 선물 챙겨드릴게요.